마르코 군것이 금지 명령을 받다편 자 오늘 용돈이야 엄마 천 원만 더 주시면 안 돼요 꼭 먹고 싶은 초콜릿이 있는데 <laughs> 새로 나온 건데 엄청 맛있대요 그건 안돼네 하루치 용돈은 삼백 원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<laughs> 다른 친구들은 벌써 다 먹어봤대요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요 그렇게 먹고 싶으면 네 용돈을 모아서 사먹으렴. <laughs> 그럼 용돈을 미리 주시면 안 돼요? 귀찮게 하지 마. 그건 절대로 안 돼. 어휴. 어휴. 어떻게 하면 먹어볼 수 있을까? 오, 어, 마루코 어, 아, 할아버지. 응, 음, 응. 음. 할아버지, 고맙습니다. 인사는 필요 없고, 다른 애들은 다 먹어봤다는데, 너만 못 먹어봤다니, 이 할아버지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. 아, 아, 네, 딴 애들이 다 먹어봤다는 건 거짓말이지만, 뭐 어때? 아, 참, 그리고 엄마한테 꼭 비밀로 해주세요. 어, 그럼, 물론이지. 잘 먹었어요. 어머, 아직 밥이 남았는데? 그치만 배가 불러서요. 밥 제대로 안 먹으면 키가 안클 텐데. 늘 먹는 시시한 반찬이라 식욕이 안 나요. 반찬 투정을 하는 게 아니야. 어? 세상엔 배가 고파도 먹지 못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다고. 네 엄마 말이 맞아. 예로부터 먹는 걸 남기면 벌을 받는다는 얘기도 있는걸. 그치만. 아까 초콜릿을 너무 먹었나? 초콜릿이라뇨? 아, 할아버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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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너 설마. 아까 먹고 싶다던 초콜릿을 할아버지한테 사달라고 졸랐구나. 에 무슨 소리예요? 실은 아까 새로 나온 초콜릿이 먹고 싶다고 용돈을 미리 달라는 걸안 된다고 그랬거든. 음... 그렇게 먹고 싶으면 네 용돈을 모아서 사 먹으라고 그랬잖아. 에헤헤헤… 에이... 제발 마르코 말고 에이? 나를 다 대다오 잘못은 내가 했으니까 다른 친구들은 다 먹어봤다는데 우리 마르코만 못 먹었다는 소리를 듣고 나도 모르겠구말 <laughs> 너무 불쌍해서 내가 에이. 사준 거한다 할아버지도 참 그건 다 마르코의 거짓말이라고요 에? 맘 약한 할아버지를 이용하려고 속인 거라고요 그, 그 그게 정말이냐 마르코? 에이. 에이. 더 이상은 못 참아 에이. 에이. 그래서 한 달이나 군것질을 못하게 됐단 말이야. 어휴, 만약 군것질을 하면 용돈을 안 주신대. 뭐 어떻게 그럴 수가. 게다가 할아버지한테 초콜릿 값을 돌려드려야 해서 앞으로 사흘이나 아무것도 살수 없어. 어. 이게 다 네가 자초한 일이잖니, 마루코. 그리고 나흘 뒤 나머지 백 원이에요. 이제 정확히 천원다 갚은 거 맞죠? 이 할애비 때문에 삼일이나 용돈 한푼 없어지는 얼마나 힘들었니? 에이, 그렇지만 할아버지 잘못이 아닌 거려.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 나흘만에 겨우 물건을 살수 있게 됐어. 정말 축하해 마르코. 우리 과자 사러 안 갈래? 뭐? 벌써 가도 괜찮아? 안되키면 되지 뭐. 소리나 아무것도 안사 먹었더니 더 이상 못 참겠어 그렇지만... 어떤 걸로 사 먹을까? 눈깔 사탕도 맛있을 것 같지만 <laughs> 초코 가자도 <laughs> 먹어보고 싶은데 <laughs> 어? 줄넘기를 사려고? 어? 아, 니야 그냥 보는 거야. 나 때문에 그러는 거라면 신경 쓰지 마. 난 정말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사고 싶으면 사. 아, 그치만. 넌네가 사고 싶은 줄넘기 사. 난 남은 200원으로 내가 사고픈 걸살 테니까. 음. 음. 아, 터마야. 나 저걸 해보면 어떨까? 어? 아니, 너 설마. 잘만 뽑으면 같이 줄넘기를 할수 있잖아. 왜? 그렇지만 꼴등하면 겨우 알사탕 한 개인데 3일이나 아무것도 못 샀는데 하늘에 계신 하느님도 불쌍하게 여겨서 틀림없이 당첨되게 해 주실 거야 과연 하느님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실까? 제발 주님개 당첨되게 해주세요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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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! 설마 1등이 당첨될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어 <웃음> <웃음> 그건 그런데 너무 많이 든것 같아 <laughs> 참, 너 그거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집에 가지고 갔다가는 마르코, 분것지 금지했지. 엄마가 화를 내실 텐데 몰래 먹어 치워야겠어. 탐아야 좀 도와줘. 여기가 좋겠다. 어서 먹자. 아, <laughs> 어, 또 당첨이야. 뭐? 이럴 수가? 아무래도 오늘 운이 좋은가봐. <laughs> 다음 번에 바꿔 먹어야지. 어서 먹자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! 아, <목소리> 이럴 수가! 엄마야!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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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깜짝 놀랐어 엄마한테 들키는 날엔 난 무사하지 못할 거야 아휴, 내가 먼저 봐서 정말 다행이다 어서 먹자 정말이야? 응. <laughs> 어, 어서 다른 데로 가자 t 여 m 정말 괜찮을까? 너무 눈에 띄는데 이 안에 들어가서 먹 y 까 o one 야 세상에, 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... 엄마한테 심부름을 부탁받은 걸 깜빡했어! 아, 미안, 마르코! 난 그만 가볼게! 그래, 아, 응. 아, 정말 미안해! 이 과자는 잘 먹을게! 안녕! 아휴, 어떻게 이럴 수가… 같이 과자를 먹어줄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이다니… 역시 아무도 없군… 아휴, 다들 도대체 어디서 놀고 있는 걸까? 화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많아서 이렇게 괴로울 줄은 예전엔 미처 몰랐어. 어휴. 역시 여기도 없군. 왜 하필 오늘따라 아무도 눈에 띄지 않는 걸까? 먹고 춤만 있다면 아무 걱정 없을 텐데. 마르코. 어? 아 호야구나. 아, 근데 이런 데서 뭐 하고 있어? 세상에 그과자를 네가 다산 거야? 하필이면 어렵게 만난 게 호야라니. 준이 라면 더 좋겠지만, 그래도 혼자보단 낫겠지? 저 있지, 괜찮으면 나랑 같이 과자 안 먹을래? 뭐? 과자를 먹으라고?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. 제발 한개만 먹어줘. 아, 미안하지만 오늘은 위가 너무 아파서 난 이만 사양할게. 안녕. 아, 저, 잠깐만 기다려봐! 앞으로 한 달간 군것질 금지야. 만약 어기면 용돈은 없는 줄 알아? 내말꼭 명심해. <laughs> 이 세상엔 배가 고파도 마음껏 먹지 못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다고. <laughs> 먹는 걸 남기면 천벌을 받는다는 얘기도 있는 걸. <laughs> 역시 버릴 수는 없어. 어떻게든지 나 혼자 다 먹어버리겠어. 아, 이제 겨우 다 먹었네. 이럴 수가 보통 때보다 고기가 배는 큰것 같아요. 스테이크 고기를 세일하지 뭐니 혹시 모자라면 얼마든지 더 달라고 말하세요. 우와 잘 먹겠습니다. 잘, 잘 먹겠습니다. 먹겠습니다. 어, 잘 먹을게요. 맛있어요. 음, 두 어, 어, 먹을 만한 아주 맛있구나. 왜 그러니, 마르코? 어, 에, 별로 맛이 없어? 아, 어, 안 돼. 이러다 몽땅 다 들통나겠어. 음 아니에요. 엄청나게 맛있어서 아까워서 천천히 먹는 것뿐이에요. 너도 참 바보 같긴. 얼마든지 더줄 테니까 어서 많이 먹어. 와, 신난다. 우리 마르코가 햄버거 스테이크를 정말 좋아하네. 오늘은 마음껏 먹으렴. 그래, 모자라면 내가 또줄 테니까 어서 먹어. 아 고맙습니다. 어, 배가 너무 불러서 괴로워. 그렇지만 들통나지 않고 무사히 넘어가서 다행이야. 아휴, 하여간 덜렁거려서 큰일이야. 응. 어? 왜, 엄마, 무슨 일이에요? 하마터면 깜빡 속을 뻔했지 뭐니? 네? 무슨 소리예요? 어이. 아, 이럴 수가! 나 몰래 군것질했지? 아, 엄마! 실은 그런 게 아니라... 각오는 퇴이 지 군것질의 증거를 뱃속에 다 감춘 줄 알았지만 결국 들키고만 불쌍한 마르코 군것질 금지와 용돈 압수는 그 후로도 오랫동안 계속되었다 에이.